아차산과 한강을 아울러 왕숙천의 정기를 고스란히 받고 있는 구리전통시장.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을 찾아 나서는 시간. 목요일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오늘도 구리보물섬의 진귀한 보물을 찾아 구리전통시장 여러분들과 그리고 전세계 모든 분들 힘차게 돛을 올려 보겠습니다. 출발! 자, 오늘의 첫 곡 김학래의 하늘이여 듣고 오실게요. 네. 자, 2017년 6월 29일 목요일 첫 곡 김학래의 하늘이여 듣고 오셨습니다. 아유, 좀만 더 들어볼까요? 네, 네. 아유, 제가 그냥 꺼버렸네요. 예, 여기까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의 마지막 주이면서도 2017년 상반기가 얼마 남지 않은 주이죠. 예, 어제 비롯해서 한 주 비가 와서 대지를 촉촉하게 적셔 줬는데요. 네. 네. 노래 가사처럼 하늘에서 소원이, 제가 이제 빌어본다면요. 소원을 빌어본다면 조금 더 풍족하게 비가 내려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마구마구 듭니다. 2017년 상반기 이루지 못했던 것들은 2017년 하반기 꼭 이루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자, 여러분들의 바람은 무엇인지 궁금해지는데요. 그 궁금함을 가슴에 품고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6월 29일 목요일 시원하게 그리고 행복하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은 바로 여러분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어 너무나도 반갑습니다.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 매주 목요일 1시에서 2시까지 골목골목 숨어있는 보물을 찾아 나서는 시간이죠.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입니다. 자, 구리보물섬에는요, 세 가지 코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코너는 도출 올리고입니다. 도출 올리고는요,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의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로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이죠. 도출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코너는요, 엑스표를 콕 찍어라입니다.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코너로 구리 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콕콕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코너는요, 내가 찾은 보물송입니다. 여러분들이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보물 같은 사연이 있는 <laughs> 코너를, 노래를 듣는 코너이죠. 예, 우리 어머니 아이고 누구지 누구지 하면서 보고 계시는데요. 예예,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입니다. 자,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겠습니다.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예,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제 얼굴 아래와 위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참여 가능하시고요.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010-2187-2902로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립니다. 010-2187-2902, 2187번에 2902번으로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노래 한 곡도 듣고 우리들의 본격적인 보물을 향해 달려가 볼 텐데요. 이 노래는요, 우리 개박사님께서 신청해 주신 노래입니다. 자, 이태호의 임진강 듣고 함께 또 다음 코너로 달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준비되어 있는 노래 임진강 듣고 오실게요. 자, 갑니다. 임진강. 네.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이태호의 임진강이었습니다. 이 노래는요, 지난주 우리 개박사 사장님께서 신청해 주신 노래인데요. 아, 정말 서정적이고 고향을 그리는 간절한 마음과 새벽강에서의 물안개 피어나오는 듯 느낌을 고스란히 받을 수 있는 노래인 것 같습니다. 아, 요렇게 이제 여러분들도 중간중간에 제가 이제 보고, 저를 보게 되면요, 아, 다음 주에 이 노래 틀어줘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제가 다음 주에 또 이렇게 선곡을 해서 드릴 할 테니까 편안하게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 그 고성을 다녀오게 되었는데요. 가는 길 물이 없어서 대부분의 그 강바닥이 보인 소양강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 이 가뭄의 모습을 고스란히 보게 되어 가슴이 조금 아팠는데요. 아, 소양강도 그렇고 임진강도 그렇고 다시금 뭐 촉촉한 물줄기가 흐르는 그 강물이 되었다는 생각이 좋겠다. 아, 그런 간절한 마음이 생기면서, 아, 여러분들 그 정말 비가 빨리 좀 더 많이 촉촉하게 왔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을 안고서 구리의 보물섬 첫 코너 힘차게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 보물을 찾기 위한 첫 번째 코너이죠. 돛을 올리고.
구리전통시장을 비롯해서 구리 곳곳을 바람을 타고 다녀보는 코너이죠. 한 주간에 있었던 구리의 소식을 들어보고 미리 가보는 시간, 돛을 올리고 여러분들의 눈과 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 소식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 문화예술가에서는요, 행사 왕릉 예술을 꿈꾸다를 공지했습니다. 예술로 세상을 바꾸는 정치를 하고자 했던 효명의 이야기와 그의 작품, 공연, 감성음악회를 통해 조선왕릉 속에서 창작정신과 예술적 감성을 깨우고자 마련한 행사인데요. 지난주에는요, 그 왕릉 일상예술로 효명과 함께 그리다 효명의 춤을 함께 했고요. 돌아오는 2017년 7월 1일 토요일 오후 2시에는 동구릉에서 왕릉의 소리 감성음악회가 함께 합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요, 문화예술가 031-550-2065, 031-550번에 2065번으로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구리시에서는요, 2017년 물놀이장 개장을 공지했습니다. 운영기간은요, 2017년 8월 27일까지이며 매주 월요일 그리고 우천시나 그리고 시설 보수가 있는 날짜 외에는 개장을 계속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그 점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장소는요, 동구 하늘 그린공원, 그리고 토평 그린공원, 아름마을 어린이공원, 왕숙천 둔치 등 4개소에서 여러분들 펼쳐진다고 합니다. 평일 개장 시간은요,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고요. 주말 및 공휴일 개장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니까요. 시간 잘 파악하셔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정말 정말 시원한 노래 두 곡 더 듣고 다음 코너 멋지게 한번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어 있는 두 곡 시원하게 듣고 오실게요. 갑니다.
나 오늘 떠날 거야. 나를 찾지 말아줘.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는 키보이즈의 해변으로 가요 와 그 전에 들으신 노래 마이티마우스의 날랄라 였습니다. 덥다 덥다 해도 여름이 좋은 것 중에 하나가요, 물을 데우지 않고 찬물로 시원하게 샤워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뭐 그리고 동해이든 서해이든 남해이든 뭐 해변으로 달려갈 수 있다는 계절이라 좋습니다. 해변가에서 구워 먹는 뭐 삼겹살, 뭐 아예 바베큐 여러 가지, 그리고 또 이 해물맛, 해물들이 있는 해물 이렇게 구워서 먹으면 정말 일품이죠.
예, 하지만 뭐 날파리, 나방, 모기, 그리고 이제 곧 있을 열대야, 이런 것들이 우리의 밤을 또 이 여름을 가로막고 있지만요. 이 모든 것 잘 이겨내면서 올여름 정말 멋지게 멋지게 행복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생각만 해도 더운데요. 그래도 시원한 방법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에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요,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요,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는데요. 안녕하세요. 잘 오셨습니다. 네. 지금 방송으로 보고 있는 제 얼굴 아래와 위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라디오를 검색하셔서 함께 친구 맺기 하시면 더욱더 쉽게 함께 하실 수 있고요. 이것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 핸드폰 번호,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시고요. 지금 벌써 우리 <laughs> 핸드폰 지금 꺼내서 문자 보내시려고 준비하고 계시는, 예, <laughs> 알고 보니까 우리 동생이에요. 네, 동생입니다. 저보다 어린 친구. 예, 우리 강철이 형, 아니, 강철이 동생 37살인가요? 38. 9, 39, 38? 아, 38. 38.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강철이 동생 지금 와서 문자를 보내려고 했는데 어떤 문자가 올지 궁금해집니다. 자, 010-2187-2902 여러분들 함께해 주시면 평생의 음악친구가 되어드릴게요. 자, 반짝반짝 보물찾기 위한 두 번째 코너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스표를 꼭 찍어라. 네, 구리 보물섬의 보물이 어디 어디 있는지 찍어보는 시간. 구리 전통시장에 계시는 분들과 구리시민, 그리고 구리를 찾아주시는 모든 분들이 자랑하고 싶거나 가보지 않으면 안 될 곳을 콕콕 찍어주는 시간이죠. 희망찬 골목길 골목골목 보물들의 자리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X표를 찍어라. 아, 오늘 X표를 찍어라. 이 찍어볼 곳은요, 특정 장소가 아니라 구리전통시장 7구역, 8구역, 9구역, 11구역을 종횡무진 움직이시는 그런 곳입니다. 아, 바로 그곳은요, 구리전통시장을 찾아주시는 고객 여러분뿐만 아니라 상인 사장님들에게 겨울에는 따뜻함을, 여름에는 시원함을 제공하고 있는 시장커피이죠. 예, 시장커피는요, 이동하는 매장이기 때문에 우연치 않게 여러분들 마주칠 수 있는데요. 만나게 되시면 시원한 음료수와 차 저렴한 가격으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시장 커피 이동 카트에는요, 고소하고 달짝지근한 맛과 체내 작용하는 활성 산소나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배출해주는 율무차, 남자를 위한 차이며 위스키보다 낫다는 홍차, 혈액순환, 감기 예방, 면역력 증진, 피로회복에 좋은 쌍화차, 그리고 비타민C가 굉장히 풍부하며 이뇨작용을 촉진시키는 녹차, 칼륨과 무기질이 많아 성장기에 먹어도 좋은 마차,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주고 피로회복에 효과가 좋은 꿀차, 감기 예방, 피부 미용, 피로회복, 변비 개선에 좋은 유자차, 심장질환을 예방하며 집중력, 기억력, 분별력을 높여주는 정말 좋은 인삼차, 몸의 독소와 노폐물을 빼내는데 아주 효과적인 칡차, 신경쇠약, 빈혈증, 식욕부진, 무기력에 아주 효과가 좋은 대추차, 감기예방 또 나왔네요. 수족냉증 개선, 관절염 완화, 소화 기능 개선, 콜레스테롤 저하, 멀미 예방에 좋은 생강차, 아이들과 모두에게 좋은 코코아와 우유 등 아주 다양한 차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시장 커피 사장님께서는요, 설날과 추석 하루만 휴무를 갖고 365일 중에 363일 이렇게 근무를 하신다고 합니다. 오전 8시부터 오후 8시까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정말 구리전통시장 7구역, 8구역 그리고 9구역과 11구역을 종횡무진 다니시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구리전통시장 찾아주신다면 함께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렴한 가격, 정말 정말 시원한, 여름에는 시원한, 그리고 겨울엔 따뜻한 그런 차를 또 드실 수 있다는 것이죠. 시장 커피 사장님께서는요, 구리전통시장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도 정말 고맙고 감사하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 가운데 늘 함께 해주시는 우리 구리전통시장 상인 사장님들께서 많이 찾아주셔서 정말 힘이 되고 고맙다고 하십니다. 아이고, 네. 어쩐 일로 이렇게 오셨어요. 아유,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 상인 사장님들에게 큰 힘을 받고 계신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감사의 말씀을 또 이렇게 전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자, 인터뷰 중에서도요, 냉커피를 찾는 우리 상인 사장님의 주문이 들어오자마자, 예, 바쁜 손님들 손놀림으로, 아주 시원하고 맛난 냉커피를 또 만들기 시작하셨는데요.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고 멋지던지요. 시장 커피 여사장님의 신청곡 안 들어볼 수 없겠지요. 사장님께서 신청해 주신 노래, 정말 멋진 노래, 어렵게 어렵게 나왔지만요, 정말 좋습니다. 자, 노래는요, 이미자의 동백 아가씨와 임주리의 립스틱 짙게 바르고, 요 두 곡을 선곡해 주셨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어 있는 두 곡 멋지게 함께 듣고 오도록 할게요. 이미자의 동백 아가씨, 임주리의 립스틱 짙게 바르고 갑니다.
네, 막 듣고 오신 노래, 예, 여러분들 임주리의 립스틱 짙게 바르고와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요, 이미자의 동백아가씨였습니다. 아유, 참 좋죠. 구리전통시장에서 시장 커피로 3년 되어 가시면서요, 365일 중 363일 겨울에는 따뜻함을, 그리고 여름에는 시원함을 판매하고 계시는 우리 시장 커피 여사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요. 오늘은요, 구리전통시장 7, 8, 9, 11구역을 종횡무진 다니시는 커피 시장님, 시장 커피, 예, 오늘 <laughs> 엑스표를 찍어봤습니다. 엑스표를 찍어라. 이 코너, 여러분들의 제보와 사연이 절실하게 필요한 코너입니다. 자, 여러분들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예, 신청곡과 사연 보내주는 방법은요, 스마트폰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셔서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되겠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예, 또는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도 참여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010-2187번에 2902번으로 여러분들의 신청곡과 사연 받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 드리겠습니다. 010-2187-2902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을 찾기 위한 구리 보물섬의 마지막 코너이지요. 내가 찾은 보물송. 아유. 여러분들이 잊지 못할 그리고 잃어버리지 못할 사연이 있는 노래를 듣는 코너입니다. 함께 듣고 싶은 보물송이 있으시면 바로바로 사연과 함께 노래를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신청곡 정성스럽게 캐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가 찾은 보물송의 주인공은요, 구리에 오신 지 20년이 넘었고요. 구리에 오셔서 결혼까지 하신 분으로 외모가 아주 멋지게 생기신 분이십니다. 아, 바로 그분은요, 구리전통시장 7구역에 자리 잡고 있는 고향 농산물 남사장님이십니다. 구리전통시장 7구역은요, 제가 방송하는 라디오 부스를 기준으로 중앙 아케이드 쪽으로 쭉 들어가시면요, 사거리가 나오는데요. 그 사거리에서 우회전하게 되면 바로 7구역이 나옵니다. 자, 우회전하자마자 70m 정도 들어가시면요, 왼편으로 고향 농산물이 보일 겁니다. 여러분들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난주 고성을 가야 해서요, 방송 전에 인터뷰를 하고 가야 했기 때문에 제가 오전 중에 고향 농산물을 찾아뵀는데요. 오전 9시 반에 오픈을 해서 밤 9시까지 영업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창 영업 준비를 하고 계셨는데, 이 바쁘신 와중에서도 인터뷰를 또 해주셨습니다. 자, 고향 농산물에서는요, 과일을 비롯해서 건어물 및 우리 명절 제수 음식을 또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설이나 추석 때에는 정말 정말 정신없이 바쁠 정도로 여러분들께 한다고 하는데, 아마도 이 설이나 추석 말고 청취해 주시고 계신 분들 중에 이 제사상 준비하시려는 분들이 계신다면요, 우리 고향 농산물 한 번쯤 꼭 찾아와서 필요한 것들을 구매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이래저래 많은 이야기를 했지만요, 이 내가 찾은 보물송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보물송 노래가 되겠죠. 네, 그래서 이 고향 농산물 남사장님의 보물송 안 들어볼 수가 없습니다. 정말 정말 어렵게 나온 보물송인데요. 지난주 우리 전통시장 살리기 행사에 출연한 설운도, 유현상, 김은국, 크리스, 안소라도 이 남사장님의 보물송의 반열에 올라오지 못했습니다. 남사장님께서 뽑아주신 보물송은요, 조용필의 노래를 그렇게 좋아하신대요. 조용필 노래면 다 좋으시다고 하시니까요. 그래서 조용필의 노래 두 곡을 제가 또 선곡을 해봤습니다. 조용필은 1950년 화성에서 태어나서 1968년 그룹 애트킨즈 멤버로 또 이 데뷔를 하게 되었죠. 그래서 1979년 창밖의 여자로 이제 솔로 정식 데뷔를 하게 됩니다. 수많은 히트곡과 우리나라 안에서 최대 콘서트 인원 동원 기록을 또 했고요. 예술의 전당 7년 연속 공연 기록을 또 가지고 있는 일명 가왕이죠. 예, 하지만 우리 조용필은요, 가왕이나 국민가수와 같은 별칭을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단지 이 조용필 이름 석자 그대로 불리기를 원한다고 하더라고요. 자, 오늘 그 조용필의 노래, 오늘 남사장님의 보물송 조용필의 노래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준비한 노래는요, 조용필의 정식 데뷔곡 창밖의 여자이고요. 두 번째 준비한 노래는 조용필의 19집 마지막 앨범, 지금 이제 현재 나와 있는 앨범집으로서는 19집이 지금 마지막 19집이죠. 수록곡 Hello입니다. 조용필의 처음과 최신의 곡을 또 들어보시게 될 텐데요. 조용필 1집 앨범 창밖의 여자는요, 타이틀곡으로 우리나라 최초의 100만 장이 넘는 팔린 노래입니다. 자, 이 노래 이후에 조용필은 가요계의 역사를 새로 쓰게 되지요. 잠시 후 함께 창밖의 여자를 들어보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 준비한 노래 조용필의 Hello는요, 2013년 발매된 조용필의 19집 앨범 타이틀곡이기도 합니다. 10대 소년이 좋아하는 이성이 생겼을 때 그 가슴 뛰는 그런 두근두근거리는 심정을 표현한 노래인데, 60을 바라보고 있는, 넘었죠. 아유, 그냥 60을 넘긴 우리 그 조용필의 10대의 감정을 표현한 그런 노래인데, 아, 뭐 본인이 싫다고 하지만 진정 과앙임을 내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노래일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고향 농산물이 사장님께서 뽑아주신 우리 조용필의 노래 두 곡 멋지게 함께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필의 창밖의 여자와 조용필의 Hello 두 곡 듣고 오실게요. 네, 지금 듣고 오신 노래 조용필의 Hello, 그 전에 들으신 노래는 조용필의 창밖의 여자였습니다. 난 창밖의 여자가 오늘 야, 이 노래였구나. 누가 네, 깜짝 놀랐습니다. 역시 그 1등하고 뭐 100만 장이 8만한 노래였네요. 예. 자, 스피커에서요, 이게 방송 소리가 잘 안 들린다고 우리 그 보이는 라디오 아쉽다고 하시는 우리 우리 남사장님. 예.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 보이지 않게 또 이 뜨거운 관심을 보여주고 계시는 우리 고향 농산물 우리 남사장님께 바쁘신 와중에도 인터뷰를 해주심에 감사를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 코너 여러분들의 절실한 참여가 있어야 더욱더 멋진 코너가 될 수 있습니다. 사연과 신청곡 보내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에 있는 플레이스토어 어플을 클릭하신 후 검색창에 구리전통시장을 검색하시면 여러분들 누구나 쉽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다운로드 받으신 이후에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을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방송 제 얼굴 아래와 위에 표시되어 있는 구리전통시장 사이트에서도 가능하시고요. 카카오톡 아이디 구리라디오를 검색하셔서 친구 맺기 하시면 또 되겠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문자 메시지로 참여 가능하신데요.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여러분들 신청과 사연 받고 있으니까 핸드폰 번호 010-2187-2902 함께해 주시면 평생의 음악 친구가 되어드릴게요. 010-2187번에 2902번 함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오늘 소방훈련 안내가 또 있네요. 구리소방서와 구리시에서는요, 잠시 후 2시부터 구리전통시장 화재 발생에 대비 소방 통로 확보 훈련을 또 한다고 합니다. 잠시 후 2시 아케이드 내 모든 거리 가게는 소방차 출동 시 어이구, 길을 비켜주셔서 소방차가 통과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해주시길 바란다고 하네요. 아, 우리 아케이드 중앙에 계시는 우리 상인 사장님들 조금 애로사항이 있겠지만은 함께 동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또한 각 상점은 어닝을 접으시고요. 아이고, 어닝까지 다 접으셔야 되네. 소방선을 지키시어 소방차가 신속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길 바란다고 합니다. 아, 잠시 후 2시 시작하는 소방 통로 확보 훈련에 상인분들과 시민분들의 많은 협조 부탁드린다고 합니다. 아이고, 네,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상인회에서 알려드리는데요. 구리시 소방서와 구리시에서는요, 잠시 후 2시부터 구리전통시장 화재 발생에 대비 소방통로 확보 훈련을 한다고 합니다. 잠시 후 2시 아케이드 내 모든 거리 가게에는요, 소방차 출동 시 길을 비켜주시어서 우리 소방차가 통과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해주시길 바란다고 하네요. 그리고 또한 각 상점은 우리 어닝을 접으시고요, 소방선을 지키셔서 소방차가 신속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잠시 후 2시 시작하는 소방통로 확보 훈련에 상인분들과 시민분들의 많은 협조 부탁드린다고 합니다. 약간은 번거로울 수 있지만요, 우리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정말 이 안전하고 정말 행복한 그런 구리 전통 시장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되네요. 예, 자, 짧게 한번 한 30분 안에 끝나지 않을까 싶은데 여러분들 많은 번거롭겠지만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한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오늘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laughs> 들어왔는데요. 아, 오늘 그 <laughs> 강철이 동생 지금 옥경이 계속 안 틀어준다고 지금 막 지금 힘들어하고 있는데 <laughs> 오늘 마지막 곡 옥경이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들과 고객 여러분들 그리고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더욱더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곡 제가 준비한 <laughs> 노래는 두 곡이에요. 예, 일단은 알겠습니다. 옥경이 한번 가겠고요. 아파트까지? 네, 알겠습니다. 예, 야야는 지금 선곡이 안 될, 너무 많아서 선곡이 안 될 것 같고 옥경이만 가도록 할게요. 죄송해요. 다음 주에 오셔서 <laughs> 좀 더 알아갖고 오셔서 어떤 노래인지 알려주시면 야야도 함께 들어볼 텐데 다음 주에 한번 들어볼게요. 자, 제가 준비했던 노래는 접고요. 우리 강철 동생께서 함께 해주신 옥경이. 그러나 제가 멘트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요, 눈물을 흘릴 때가 간혹 있는데요. 그 눈물, 행복의 눈물, 기쁨의 눈물이라면 그 눈물은 정말 저희가 정말 흘리고 싶은 노래가 눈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혹시나 반대의 눈물이 있다면요, 그 눈물은 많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래도 지금 바라고 싶은 마음은요, 메마른 땅에 촉촉해질 수 있도록 울지 않고 있는 하늘이 조금 울어줬으면 좋겠다는 노래, 그 부분이 필요하네요. 이제 남부지방부터 장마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네, 정말 촉촉한 단비가 기다려지는 그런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 행복의 눈물을 흘리시고 그리고 옥경이도 들으시고 <laughs> 여러분들 행복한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얼마 남지 않은 6월의 한 주 2017년 상반기 잘 정리하시고요. 다가오는 2017년 하반기 여러분들 멋지게 맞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위 조심하시면서요. 그리고 엄마 시원하게 내리는 비를 기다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멋진 시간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목요일 1시에 만나는 불꽃머리 박생환의 구리보물섬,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할게요. 영차 영차 어겨차 고맙습니다.
강철 동생 옥경이 간다. 옥경이 갈게요. 네.